안녕하세요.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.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신데요. 기본형, 고정식, 보시는 이동식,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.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를 해야 정말 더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또 즐기실 수 있을지 노래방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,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노래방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시는데요. 기본형, 티비와 연결해서 가장 간단하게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본형, 그리고 노래방처럼 노래방기계 앰프 스피커, 마이크, 집에 있는 티비와 연결해서 노래방처럼 빵빵한 사운드로 즐기실 수 있는 고정식, 그리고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쉽게 이동할 수 있고 또 즐겁게 이동해서 놀 수 있는, 노래 부를 수 있는 우리 이동식 세트까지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십니다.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노래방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